좋은 아침입니다. 그리고 멋진 만남입니다. 전주 상공회의소 회장 김정태입니다. 엊그제 우수가 지났는데 아직 날씨는 굉장히 쌀쌀한 것 같습니다. 우리의 기업 환경과 경제 환경과 비슷한 것 같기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지식의 향연은 우리 전주 상공회의소와 전북 메인비즈 협회가 공동을 주관해서 한 행사로 저희들이 보통 향연이라고 표현은 사람들이 같은 생각과 가치로 모여 좀 더 즐기고 화려하고 멋진 행사나 축제를 의미합니다. 2025년 을사년 새해 문을 여는 뜻깊은 행사에 그 이름처럼 우리 전북을 이끄는 지혜를 탐구하고 나누는 멋진 축제의 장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그리고 특별히 김관영 지사님과 유희태 군수님한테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전주 우리 상공회의소 제 앞 선배이신 윤방섭 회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특강을 해주실 우리 전미영 교수님은 제가 사실 한 5, 6년 전부터 서울에서 메인비즈 중앙회장을 하면서 만나서 저희들 굿모닝 CEO의 특별 강사로 해년마다 이렇게 모신 분 중에 하나입니다. 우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에서 경제의 길잡이가 되어주실 것 같은 유익한 강의가 오늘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전주 상공회의소도 새로운 을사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꿈과 희망이 넘치는 전북경제의 중심에 서겠습니다. 항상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하는 한 해를 만들어 갑시다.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본 행사를 위해 좋은 말씀 해주신 김정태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.